보이스킹 류필립이 첫 번째로 예선을 통과했다. 십삼 일 방송된 MBN 초대형 보컬 서바이벌 보이스킹에서 배우 류필립이 첫 번째 무대를 선보였고 심사위원 모두의 선택을 받았다. 이날 첫 번째 무대로 국민 연하남 배우 류필립이 등장했다. 류필립은 월드컵의 원조 여신 가수 미나가 제 아내다며 자기소개를 했다. 이어 연습한 만큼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포부를 밝혔다. 류필립은 강진의 막걸리 한 잔을 선곡했다. 첫 소절부터 보는 이의 시선을 빼앗았고 시원한 가창력으로 류필립은 심사위원의 선택을 받으며 올크라운으로 예선을 통과했다. 강호동은 강력한 우승 후보가 등장했다며 말을 이었다. 류필립은 저에게 올크라운을 준 심사위원분들께 감사함을 전한다. 그리고 아침에 나올 때 힘내라고 말해준 아내에게 감사를 전한다고 말하며 눈물을 보였다. 진성은 노래를 하는 것 보고 깜짝 놀랐다. 배우이기 전에 가수로서도 가능성이 있다는 걸 무대를 통해 느꼈다. 나는 미나 씨의 남편이 아니라 자신 류필립을 알린 무대였다고 칭찬했다. 이어 김성환은 넋 놓고 있다가 버튼을 눌렀다. 앞으로 좋은 성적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심사평을 했다. 소양은 왜 지금까지 가수를 안 했을까 생각했다. 다음 무대가 너무 기대된다며 놀라워하는 모습을 보였다. 한편 MBN 초대형 보컬 서바이벌 보이스킹은 대한민국을 뒤흔들 이천이십일 년 MBN 삼백억 프로젝트 노래 오디션의 끝판왕, 숨겨진 남성 음악 고수를 찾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이다. 매주 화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송된다.